안녕하세요. 몰댄유스 은비입니다. 오늘은 에스파의 Black Mamba를 배워보실 건데요. 바로 따라가 보실까요? 처음에 다리를 벌리면서 내려갈 건데요. 왼발은 살짝 아웃되게 내려갈 거예요. 살짝 밖으로. 한 번에 훅 떨어질 건데 손은 돌려서 바깥으로 돌려서 훅 떨어질 거예요. 모양이 약간 거미같이 훅 떨어질 거예요. 다리는 손 돌리고 나서 내려갈 때 훅 떨어질 건데 밖으로 훅. 이때 다리 이 손각이 중요하거든요. 보이세요, 여러분? 손각이? 응, 이렇게 훅 떨어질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아, 다시 나가면서 손 먼저 돌리셔야 돼요. 셋, 에잇,
쿵! 떨어졌죠? 이때 고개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탁 치듯이 돌릴 건데 너무 크게 크게 안 돌리셔도 되고요. 탕, 탕 이런 느낌으로. 이때 고개를 치면서 일어날 거예요. 어, 여기서 <laughs> 머리가 너무 앞을 가리는데 여기서 손이 이 상태로 내려왔잖아요, 여러분. 이 상태에서 오른손은 그대로고 왼손만 돌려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상태에서 원, 투 고개 치면서 서서히 돌릴 거예요. 그러면서 일어나면서 오른쪽으로 넘어갈 거거든요. 오른쪽으로 근데 약간 등을 쭉 들어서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좀 떨어졌어요. 어? 원, 투에 치면서 일어날 거예요. 이렇게. 이때 다시 오른쪽으로 옮겨올 거예요. 왼쪽에서 시작해서 천천히. 처음부터. 셋, 에잇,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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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 마에
오른발, 아, 왼발 당겨 오면서 오른발은 무릎으로 앞을 찍어요. 손은 바로 오른손이 나갈 거예요. 이때 왼손은 무릎에 그냥 자연스럽게 갖다 대시고 이 상태에서 왼발을 당겨요. 한번 가슴 쪽으로 당겨서 나갈 건데 이때 왼발 나갈 때 시선은 오른쪽 이렇게 되는 거죠. 왼손은 무릎 잡고 있던 손을 허리 손으로 때릴 거예요.
여기까지 연결해 볼게요. 처음부터 다시. 셋, 에잇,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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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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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빰, 빰.
셋,
에잇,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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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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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빰, 빰 까지. 그 다음 돌 건데 다리를 그냥 왼쪽 찍고 오른발을 들어 올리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왼쪽 무릎 찍고 들어서 올리시면 돼요. 오른발. 손은 옆에 허리손 하셨죠? 다리 돌아올 때 돌려서 돌려서 짠을 포즈를 잡을 거예요. 이때 손바닥 위 돌려서 포즈. 순서가 있어요. 왼발 찍을 때 돌리고 오른발 나갈 때 짠. 여기까지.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일어나면서 이 오른손이 얼굴을 살짝 쓸듯이 얼굴을 살짝 쓸듯이 엉덩이 들어 올리면서 일어날 거예요. 이 상태로. 여기까지 다시 한번 이어볼게요. 천천히. 셋, 에잇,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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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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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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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워. 셋, 에잇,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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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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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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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워 까지. 그 다음 왼발 옆으로 찍으면서 앞을 볼 건데 손이 약간 태권도 준비 동작 같이 옆으로, 허리 옆으로 순간적으로 앉으면서 해요. 그때 앉을 때 힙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 왼쪽에서 뒤로 살짝 돌아요. 이때 고개도 같이 쳐줄 건데 일어났어요. 왼쪽으로 치면서 앉을 거예요. 다시 일어났어. 시작. 딴, 딴이에요. 그 다음 살짝 일어나서 다시 앉을 건데 손은 이렇게 기도하듯이 위로 허! 그럼 이때 돌렸어요? 그럼 살짝 일어나서 다시 앉으면서 돌려요. 손이 살짝 뒤로 넘어가. 얘도 왼쪽에서 뒤로.
그러면 일어났어요. 셋, 넷, 빰, 빰, 빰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일어나면서 손이 오른손, 허리, 왼손 하나씩 따단 왔죠. 그 다음에 손 옆으로 허벅지 펼치면서 으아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 이때 멜로디가 맘맘맘마예요. 따다다단. 오른손 왼손 N 붙고 훅 내려갈 거예요. 이때 내려갈 때 고개 살짝 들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 오른발만 틀어서 포즈를 잡을 건데 손은 확 옆으로 여기까지 이어볼까요? 처음부터 천천히 셋, 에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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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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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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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 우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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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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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까지. 셋, 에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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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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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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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 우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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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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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까지. 오케이. 여기서 그 다음 손 펼치면서 나가요. 두 손 다 펼치면서. 튼 상태에서 힙이 왼쪽부터 약간 딩가 딩가 하듯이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이야. 리듬 탄다 생각하고 뒤꿈치를 살짝 써서 왼쪽 하 요렇게 포즈 잡았어요. 손 나가면서 딴 왼쪽 올 때 고개를 쳐줄 거예요. 다시 틀었어요. 왼쪽, 오른쪽 탁이에요. 이때 시선이 왼쪽으로 살짝 틀어서 잡고 이 상태 그대로 나갔다가 왼쪽 쳐줄 때 고개도 같이 쳤어요. 그 다음 손이 왼손은 버리고 오른손 돌아요. 이 상태에서 왼손은 돌아서 뒷짐. 여기서 왼손 돌고 오른손은 한번 쳐줄 거거든요. 이때 시선이 또 왼쪽 때리고 돌아서 올 거예요. 그러면 이 자세에서 빰, 빰, 엔 쿵이에요. 이때 일어났다가 왼쪽 한번 먹을 때 다리가 안쪽으로 쿵 안쪽으로 살짝 앉으듯이 옆으로 옆으로. 이때 한번 앉아서 때리고 힘을 풀어주셔야 되는데 일어나 주셔야 돼요. 얘도 그림이 약간 먹고 요렇게 돌아서 살짝 돌아서 오셔야 돼요. 때리고 때리고 힘 풀고 그 다음 손 내려왔죠. 여기서 두 번을 돌려서 나갈 건데요. 두 번을 안쪽으로 하나, 둘 해서 뻗어서 나갈 거예요. 다리가 내리고 and 와우 워에 다리 들면서 다시 한 번 더. 허 <laughs> 허 포즈 잡았어요? 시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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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우워에 들 거예요. 손 빠져나갈 때 오른발도 같이. 여기까지 좀 단동작이 많죠? 처음부터 천천히 셋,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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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 마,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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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 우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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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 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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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 우워, 까지. 셋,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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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 마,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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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 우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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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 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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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 우워, 까지. 돌려서 욱 나갔어요. 일단 오른발 찍으면서 걸을 건데요. 걸을 때 엉덩이를 쭉쭉 빼서 걸어주셔야 돼요. 오른발부터 원, 투, 쓰리, 포, 에. 손은 나갔어요. 얘를 당겨서 순간적으로 당기면서 몸 뒤로 넘어간다고 생각하시고 뒤로 내리셔, 내려주셔야 돼요. 이때 팔꿈치 축 One, one, two, three, four예요. 얘도 오른쪽부터 찍잖아요. 고개도 오른쪽부터 치듯이, 치듯이, 치듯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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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이 정수리가 꼭지점이라고 생각하고 얘부터 넘겨주시면 돼요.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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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그러면 나갔어요. 오른발부터 천천히 시작. 땡기고 둘, three, four에 손이 앞으로 왔다가 주먹으로 나갈 건데, 이때 한번 찍고 딴, 한번 앉았다가 찍고 딴을 띄워주셔야 돼요. 손이 쿵 짝이에요. 다리는 오른발, 왼발, 셋, 찍고 딴 순서대로 다시 나갔어요. 오른발 당기면서 시작. One, two, three, 쿵 짝 왔죠. 네, 왼쪽부터 힙이랑 고개를 빼면서 손은 당겨주셔야 돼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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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의 마지막 앞에 보면서 당겨주시면 돼요. 다시 쿵 짜 왔어요. 시작. 아야야야야야야의 앞에 그 다음 헤 나오는데 이때 손을 쭉 앞에서 쭉 올리면서 손은 검지만 살짝 올리고 나머지 힘 풀어주시면 돼요. 쭉, 허, 쭉 올리는데 이때 앉았다가 일어날 거예요. 차렷. 다시 아야야야야야야 헤이 짠 맞죠? 그 다음 처음에는 우리 오른발부터 왔잖아요. 두 번째는 왼발부터 넘어가요. 예, 헷갈릴 거예요. 왼발부터 넘어가는데 헤이 짠 오고 손은 반대로 위로 올라가요. 주먹 당기면서 one, two, three, 쿵, 짝 똑같아요. 얘는 왼쪽부터 써주셔야 돼요, 고개를. 그럼 왼발부터 이동. One, two, three, 쿵, 짝. 똑같아요. 다리만 반대 방향인 거예요. 그 다음 얘는 똑같이 왼쪽부터 흔들어 주시면 돼요.
아이야이야이야이야 야의 마지막은 옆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마지막에 앞에 봤잖아요. 두 번째는 옆에 봐서 끝내주시면 돼요. 그럼 얘를 연결해 볼게요. 말이 좀 길어졌어. 준비. 와우, 와 나갔어. 오른발부터 시작. 쿵, 딴, 따다다다다다다. 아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 헤이!
나의 따다다단 딴 따다
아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 준비. 와우, 와 나갔어. 오른발부터 시작. 쿵, 딴, 따다다다다다다. 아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 헤이!
나의 따다다단 딴 따다
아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 봤죠? 그 다음 얼마 안 남았어. 그 다음 왼손은 살짝 뒷짐, 오른손은 그대로 손가락 아래로 향하게, 대각선 아래로 향하게 내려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원에 뒤꿈치 들어서 왼발을 안짱으로, 안짱으로, 오른발은 그대로 허? 쿵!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른쪽 보면서 다시 허! 잡았어요. 쿵! 이렇게 포즈 한번 잡고 넘어갈 건데, 여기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듯이 쭉 넘어올 거예요. 얘가 빨라요. 맘마에 넘어올 거야. 그 다음 뒤를 볼 건데 엉덩이를 쓸면서 오른쪽으로 다시 갈 거예요. 그러면 원 동그라미 그렸어요. 이때 뒤꿈치를 풀면서 풀면서 돌 거예요. 오른발부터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엉덩이 쓸고 내려오면서 포즈를 확 잡을 거예요. 왼손은 머리 뒤, 오른손은 옆으로. 시선은 오른손 나가는 쪽으로, 오른쪽. 다리는 쿵 풀었죠.
바바바바바바바바
잔발, 오른발부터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마지막 포즈는 오른발 빠지면서 다리 옆으로, 골반은 오른쪽, 왼쪽은 다리 살짝 구부려서 포즈 잡아주시면 돼요. 잔발 천천히 하 왔어요. 시작. 맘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쿵.
잡았죠? 그 다음 오른손 허 올리면서 왼손은 내려가요. 올리면서 팔을 왼팔을 쓸듯이 오른팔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럼 포즈 잡고 올리고 쓸고 여기서 올리고 쓸고 포즈 잡았어. 그럼 올릴 때 오른발을 당겨. 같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이렇게 해서 뒤에 보고 끝낼 거예요. 왼쪽으로 살짝 왔다가 뒤에 보고. 얘는 사실 동작이 네 명이 다 달라서 마음에 드시는 거 카피하시면 되는데 조금 아마 헷갈릴 거예요. 프리 동작이라 잘 한번 따라 해주세요. 그러면 연결을 해볼게요. 워워부터 당기는 것부터 오른발 시작. 쿵, 딴, 따다다다다다다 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야 헤이 따다다다다다다다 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야 따다단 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쿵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땡기는 것부터 오른발 시작. 쿵, 딴, 따다다다다다다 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야 헤이 따다다다다다다다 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야 따다단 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쿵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여기까지. 먼 길을 왔는데 얘를 천천히 이제 처음부터 연결해 볼게요. 잔동작이 많아서 화이팅! 다 같이 처음부터 seven, eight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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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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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빰, 빰, 빰 우워 우워 빰, 빰, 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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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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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워 우워 딴,
따다다다다다다 다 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야 헤이!
다다다다다다다다 아야야야야야야 빠바밤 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허 빠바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밤
Seven, eight.
빰 빰 빰 마마마마 마 빰 빰 빰 우워 우워 빰 빰 빰 마마마마 마 빰 빰 빰 우워 우워 딴 따다다다다다다 다 아이야야야야야야
헤이!
다다다다다다다다 아이야야야야야야 빠바밤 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허 빠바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밤.
여기까지 됐나요, 여러분? 된 거 맞나요? 잔동작이 많아서 헷갈리실 텐데 천천히 다시 돌려보면서 연습을 하시고, 저희 느리게 영 점 칠 배속으로 춘 영상이 있어요. 거기서 노래를 같이 듣고 느리게 따라 추시면서 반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숨이 차네요. 여기까지 오늘도 많이 많이 봐주셨나요, 여러분? 다음에도 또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럼 안녕.